안녕하세요, 채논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야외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눈이 그렇게 안 쌓여서 볼 수 있는 풍경이 한정되어 있네요. 원래 눈이 오면은 여기 운동장이 주변의 경치를 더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경치 더할 만한 눈이 안 쌓였어요. 한 이 정도 쌓였는데 여기는 허허벌판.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여기에 벚꽃이 자라면은 정말 그 봄날의 풍경을 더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번에 보여줬던 이 파란색 시소, 원래 이건 노란색이었는데 새, 채색했네요. 바꿨어요. 자, 그리고 바뀐 거라면 여기 눈 때문에 도로가 생겼다 정도 가 되겠네요. 자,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이쪽에 눈이 쌓였죠. 이렇게 눈이 가끔씩 쌓이는데 이게 나중에 많이 쌓이면은 주변의 경치를 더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많이 안 쌓여서 아마 경치가 그렇게 좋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. 저번에 봤던 철봉, 저번에 봤던 골대, 뭐 기타 등등 벤치, 뭐 쉼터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자, 농구 골대 하나. 이건 농구 골대는 하나밖에 없어서 좀 아쉽더라고요. 이, 노, 이 농구 골대는 하나밖에 없어요. 농구 골대가 두 개 정도는 있어야지 농구 효과가 나겠죠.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은 풍경은 지금은 안 좋지만 나중에 초록색 나무들이 자라고 웅성해질 때 한번 와서 추가 촬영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때 보면은 진짜 멋있거든요, 여기가. 지금은 나무가 이발을 했네요. 나, 나무가 없어요. 나무가 이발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빡빡 민 나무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바뀐 거 하면은 도로에 약간 눈이 쌓였고, 뭐 웬만한 건 전하고 똑같아요. 뭐 이미지는 다를 게 없는데 달라진 걸 뽑자면, 저 나중에 여기 벚꽃 생길 때 한 번 더 온다고 했잖아요. 여기 벚꽃 생길 때쯤에 거기 다시 오면은 주변의 경치를 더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와보려고 하고, 나머지는 동일한 것 같네요. 네, 나머지는 동일하고, 또 저번에 한번 영상 찍을 때 운동장 찍고 산을 찍었는데 그 산도 경치가 비슷해요, 지금까지. 근데 나중에 나무가 웅성하게 자라면은 또 거기에 경치도 더해지겠죠. 자, 이렇게 배경이 나오고요. 자, 나중에 한번 나무가 웅창해지고 또 벚꽃이 흩날릴 때 한번 더 촬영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오늘은 바뀐 게 그다지 없다. 그리고 운동장은 추억이 서린 데다 보니까 저도 이제 성인이네요. 아쉬워요. 학교랑 이별한 지도 벌써 사 년 정도 됐는데, 아, 아쉽네요. 네. 어, 그럼 여기까지 제논이었고요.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빵! 와우.